급등리포트티비입니다. 시장의 흐름을 한눈에 정리해드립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온도파이낸스, 토노코인을 둘러싼 최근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 깊이 있는, 있는 내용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살펴볼 이슈는 온도파이낸스의 liquidity 프로토콜 확장입니다. 토노는 원래 liquid staking 기반 디파이 프로젝트로 시작했지만 최근 들어 범용 유동성 솔루션으로 진화 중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 일월 들어 새로운 체인 간 브릿지 통합 기능을 발표하며 multichain 유동성 공급자로 자리매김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토노 토큰의 수요도 자연스럽게 늘어날 가능성이 높아졌죠. 구체적으로는 아비트럼, 옵티미즘, 그리고 베이스 체인에 대한 유동성 확장이 이미 테스트를 거쳤고 mainnet 확장이 임박했다는 공식 발표도 나왔습니다. 이런 확장성은 온도파이낸스가 단순히 이더리움 기반 디파이 서비스에 머무르지 않고 cross-chain 유동성 시장의 핵심 인프라로 진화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주는 시그널입니다. 만약 이 기술 확장이나 실제 수요 증가 시나리오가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남겨주시면 따로 자료 전달드리겠습니다. 온도파이낸스는 올해부터 토큰 유통량 관리와 재매입 정책에도 변화를 줬습니다. 운영 수익의 일정 비율을 시장에서 직접 토노 토큰을 매입하고 이를 다시 유동성 풀에 공급하거나 장기 lockup 형태로 이동시키는 구조입니다. 이 구조는 유통량을 줄이는 동시에 가격 방어력을 높이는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지난 이천이십오 년 말 토노의 가격 조정기가 있었던 것도 유통 부담이 주요 원인이었는데요. 이번 정책 수정은 장기적인 수급 균형을 맞추려는 의지를 보여주는 변화입니다. 특히 이 정책은 거버넌스 제안을 통해 커뮤니티 투표로 채택됐다는 점에서 토노의 브랜드 철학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단순히 운영진 주도로 정책이 정해진 게 아니라 어, 실제 토큰 보유자들의 의사가 반영된 구조라는 점에서 뭐 신뢰도는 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올해 들어 토노에서 눈에 띄는 또 하나의 흐름은 기관 참여 확대입니다. 토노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기관 전용 풀, 즉 화이트리스트 풀을 런칭했는데요. 이 구조는 케이와이씨를 완료한 파트너 기관만 접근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고 현재 미국과 싱가포르 계열 웹쓰리 펀드들이 소규모 테스트 자금을 on-chain상에서 운용 중인 것으로 파악됩니다. 결과에 따라 대형 자금 유입 가능성도 언급되고 있고요. 이런 움직임은 단순한 투자 유치 차원을 넘어서 on-chain 기반 금융 프로토콜로서 토노의 신뢰도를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기관 자금이 들어오는 프로젝트는 그 자체만으로도 시장에서 검증받은 대상으로 간주되니까요. 어, 기관 참여 배경이나 파트너 관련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의 주시면 민감하지 않은 범위 내에서 공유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토노의 향후 전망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토노의 첫 번째 강점은 on-chain 수익 모델이 이미 현실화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온도파이낸스는 수수료 기반 모델, staking 수익 배분, 그리고 유동성 공급 수수료 등 복합적인 구조로 실제 수익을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이 구조는 단순한 가격 투기형 프로젝트와는 궤를 달리하는 지점이고 토큰 홀더에게 직접적인 가치 환원 구조를 제공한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이런 구조는 곧 프로토콜의 내재 가치와 직결되고 장기적으로는 홀더 수 증가와 연결될 수 있습니다. 토노의 분기별 수익 분석 데이터나 지갑 흐름 보고서가 궁금하시다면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요청 주시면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아, 토노가 주목받는 또 하나의 이유는 디파이 규제 환경과의 연계성입니다. 최근 글로벌 금융 규제가 디파이 영역 전반을 압박하고 있지만 토노는 오히려 규제 친화적 설계를 통해 반사 이익을 얻는 구조를 만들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자산 흐름 투명성이나 어, 참여자 인증 같은 일부 규제 요소를 선제적으로 시스템에 반영하면서 준법형 디파이라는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런 설계 덕분에 일부 거래소 상장 협의에서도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규제 대응 설계나 거래소 연계 협의 흐름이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남겨주세요. 확인 후 자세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토노는 초기부터 커뮤니티와 거버넌스 기반 확장 전략을 강조해왔습니다. 실제로 운영 정책 대부분이 DAO 투표를 통해 결정되고 있고 이 구조는 단순한 퍼포먼스 요소를 넘어서 프로젝트의 생존성과 직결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많은 디파이 프로젝트들이 의사결정 구조의 불투명함 때문에 커뮤니티 신뢰를 잃는 반면 토노는 참여 기반 피드백 루프를 실질적으로 작동시키고 있다는 점에서 운영 안정성과 신뢰도 모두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토노는 지금 단순히 반등을 노리는 알트코인이 아닙니다. 크로스체인 유동성, 수익 기반 구조, 규제 대응 구조, DAO 기반 운영 등 탄탄한 기초 위에서 확장을 시도하고 있는 실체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물론 단기적으로는 여전히 변동성이 존재하겠지만 어, 전체적인 구조와 흐름을 종합하면 토노는 중장기 포지션으로 충분히 고려할 만한 프로젝트라는 판단이 가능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솔직하게 한 가지만 여쭈어보겠습니다. 어, 코인 시장 정말 혼자서 버티고 계십니까? 뉴스는 쏟아지고 어, 차트는 하루에도 몇 번씩 방향이 바뀌고 어제까지 잘 가던 코인이 오늘 갑자기 급락하는 상황. 이런 시장에서 개인 투자자가 혼자 판단하고 혼자 대응하는 구조 자체가 이미 너무 불리해진 지 오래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정보의 양이 아니라 정보의 속도와 정확도입니다. 이미 움직인 뒤에 알게 되는 정보, 커뮤니티에서 한참 돌고 난 뒤에 나오는 이야기, 그런 정보로는 절대 수익을 만들 수 없습니다. 오히려 남들보다 늦게 들어가서 고점에 물리는 구조가 반복될 뿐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단순한 종목 나열, 감정적인 매매 유도가 아닌 실제 매매에 바로 적용 가능한 실시간 정보 전달 시스템. 지금 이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여기로 코인이라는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복잡한 가입 절차 없습니다. 전화 통화 강요 없습니다. 문자 한 통으로 바로 시작됩니다.
이 안에서 제공되는 건 단순한 추천이 아닙니다. 코인 시장 전체 흐름을 실시간으로 읽고 어디에서 자금이 들어오고 어디에서 빠져나가는지를 먼저 포착합니다. 그리고 그 흐름 위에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 예, 지금이 매수 타점인지 아니면 기다려야 하는 구간인지 명확하게 기준을 제시합니다. 무작정 오릅니다, 우리는 갑니다, 오, 같은 말 하지 않습니다. 왜 이 가격대가 중요한지, 왜 지금이 관망인지, 왜 이 구간에서 대응해야 하는지 근거 없는 이야기는 하지 않습니다. 차트 분석, 수급 흐름, 시장 심리, 그리고 실제 트레이딩 경험을 바탕으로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을 공유합니다. 특히 많은 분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 바로 이겁니다. 지금 팔아야 하나요? 더 기다려야 하나요? 손절해야 하나요? 이 질문에 답을 못 찾기 때문에 수익이 나도 못 팔고 손실이 나도 대응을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에서는 단순 추천이 아니라 매매 타점 공유, 어, 실시간 긴급 대응, 그리고 시장 방향성에 대한 빠른 브리핑이 함께 제공됩니다. 시장이 급변할 때, 갑자기 변동성이 커질 때, 뉴스 한 줄로 차트가 흔들릴 때 혼자서 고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미 안에서는 코인 전망 실시간 알림, 급등 종목 포착, 정확한 종목 분석, 그리고 긴급 대응까지 모두 실시간으로 공유되고 있습니다. 이건 단기 매매만을 위한 공간도 아닙니다. 중기적인 관점에서 어떤 섹터가 움직이는지, 지금 시장 자금이 어디로 몰리는지, 앞으로는 어떤 테마가 살아날 가능성이 있는지까지 시장 전체를 보는 시각을 함께 제공합니다. 단순히 따라 사고 따라 파는 구조가 아니라 왜 이 종목을 보는지, 왜 이 구간이 중요한지 점점 스스로 판단할 수 있도록 방향을 잡아드립니다. 지금까지 혼자 매매하면서 어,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누가 옆에서 딱 정리해서 말해줬으면 좋겠다. 이 구간이 맞는지만 확인해줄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 괜히 들어갔다가 또 손실 나는 거 아닌지 무섭다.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해 만든 공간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방식으로 시장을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졌고 불필요한 손실을 줄이고 타이밍을 놓치는 매매에서 벗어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건 소수만을 위한 폐쇄적인 공간이 아니라 구독자 혜택으로 제공되는 구조라는 점입니다. 빠른 정보 전달, 정확한 종목 분석, 실시간 긴급 대응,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돌아가는 구조는 절대 혼자서는 만들 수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여기로 코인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세요. 이 문자 한 통이 여러분의 매매 기준을 바꿀 수도 있고 지금까지 반복되던 실수를 끊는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시장에는 항상 기회가 있습니다. 다만 그 기회를 누가 먼저 보느냐, 누가 준비되어 있느냐의 차이일 뿐입니다. 늦게 알면 따라가는 매매가 되고 먼저 알면 대응하는 매매가 됩니다. 지금 이 영상의 끝에서 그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코인 문자 전송, 이 한 번의 선택이 앞으로의 매매를 훨씬 편하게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